예, 안녕하십니까. 한울농원의 천상배입니다. 오늘은 이 포도밭에 나왔습니다. 포도 재배하는 모습을 지금 보고 계신데, 이것은 샤인머스켓이 아니고 지금 현재는 캠벨인데 아마 샤인머스켓으로 바꾸려고 그러는 모양입니다. 샤인머스켓으로 바꾸려고 그러는 모양인데, 제가 오늘 이 찍어 영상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포도나 머루나 다래를 지금 이제 이렇게 포도 재배하는 것처럼 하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지금 보여드리는 것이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요 지금 현재는 요 보여드리는 나무들은 포도입니다. 포도. 아마 캠벨입니다. 캠벨 포도. 캠벨 포도인데 옆에 보이는 대로 한 가지를 새로 받아가지고 새로 접을 붙여가지고 저 밑에 접을 붙였네. 이제 접을 붙여가지고 한 가지 올려가지고 양쪽으로 가지를 받았습니다. 굵은 가지 위에 가느다란 가지를 아마 이제 이게 갱신해 가지고 이걸 기르고 밑에 그 굵은 가지를 아마 잘라내려고 하는 모양입니다. 예, 포도는 우리나라에서 길러온 지가 오래됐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렇게 전부 다 이중으로 위에 비가림을 해가지고 다 재배하고 있고, 지금 현재 샤인머스켓은 이보다도 비가림하는 면적이 훨씬 더 넓습니다. 넓고, 그래가지고 이제 간격도 좀 넓고 해가지고 그렇게 재배하고 있는데, 이거는 캠벨이기 때문에 오늘 보여드리는 것은 캠벨을 보여드리는 게 아니고, 앞으로 저들 집에서 건조하고 있는 토종다래 오텀센스나 오텀센스 신그린, 참그린의 다래를 이렇게 길렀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저들은 요 보이는 대로 이렇게 위에 덮으시는 건 안 해놨지만은 옆으로 가지를 받게끔 이렇게 가지를 받게끔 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그거하고 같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보이는 요 나무는 이제 어린 포도나무입니다. 만약에 이 다래나무를 기른다 하면 이 다래나무도 지금처럼 여기 보이는 나무처럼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또는 뭐 한쪽으로 한쪽으로 하든지 해가지고 이 가지를 이렇게 쭉 받아서 내년 봄에는 이 줄기를 눈을 한 두 개 정도 남겨놓고 다 잘라버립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제일 밑에서부터 지금 이제 포도 가지 받은 것처럼 왼쪽에서 나오는 것은 왼쪽으로 올리고 오른쪽에서는 오른쪽으로 올려 가지고 하나의 가지에서 한 송이씩 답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이 머루, 토종다래 이런 것들인데, 머루도 이 포도처럼 이렇게 재배하는 사람이 이제 제가 얼마 전에 소개해드린 그 농장에서는 그렇게 하고, 다른 데서는 그렇게 하는 걸 아직까지 못 봤습니다. 머루도 이렇게 포도 덕시설을 활용해서 재배를 하는 것을 한 번도 못 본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저들 농장에서 이렇게 설치를 해가지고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요 보시는 것처럼 왼쪽으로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나무 한 나무가 중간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나무 한 나무에서 여기 있습니다. 나무 한 나무에서 여기는 가지를 두 가지를 받아 가지고, 오른쪽도 한번 보여드리고, 오른쪽입니다. 오른쪽에서 저까지 갔는데 이 나무 간 게 최소한 한 4m 정도는 간 것 같습니다. 오른쪽으로도 4m 정도 갔고, 여기 왼쪽으로도 뭐 한 3m 정도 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 간격이 넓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너무 총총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보시는 것처럼 이 굵은 가지에서 전부 다 해가지 받았는데, 이 해가지들은 전부 다 오래 자란 가지들입니다. 오래 자라 가지고 이제 또 내년 봄이면 요게 눈을 한 개나 남겨놓고 다 잘라버립니다. 그래야 또 새 가지를 또 받아가지고 또 열매를 또 달고 하는 겁니다. 매년 지금 여기 보이는 대로 밑에는 토양의 바닥에는 지금 이제 물을 줄 수 있는 점적 호스를 깔아놨고, 밑에 땅바닥에는, 그리고 이 포도 사이에는 지금 이제 이게 호스를 깔아가지고 위에다 깔아가지고 스프링클러를 달아놨습니다. 이거는 뭐 꼭 뭐 능력이 되면 하셔도 괜찮지만은, 제대로 관리를 제대로 하고 두둑을 크게 만들었을 때는 꼭 이런 시설을 안 해도 되는데, 여기는 이제 포도가 좀 더 큽니다. 아까 전에 그보다는 작지만은 요거는 중간에서 올려 가지고 양쪽으로 한 1m 50, 1m 50 정도 간 것 같습니다. 이래 가지고 가지가 여기에서는 보니까 오른쪽으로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13가지 있습니다. 그러면 요 다 달렸으면 13송이 수확했다는 얘기고, 왼쪽으로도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13개, 12개, 13개 됩니다. 또 왼쪽에 다시 이제 다른 나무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이 가지가 나면 밑에서부터 올려 가지고 그 위에 있는 철사에다가 이 찝고, 또 위에도 찝고, 또 최고 위에 또 찝고 하는데, 이렇게 비가림을 하는 이유는 잎이 비를 맞게 되면 병이 걸릴 확률이 높고, 그렇기 때문에 잎이 비를 가능하면 안 맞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이렇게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남들이 <clears throat> 포도 재배를 이렇게 한 것을 보고 우리는 따라서 뭐 머루가 됐든지 다래가 됐든지 이런 것을 이 덩쿨성의 작물을 이렇게 재배해도 되는데, 제가 길러보니까 이 특성에 맞습니다. 저기 다래나무가 오래 자란 가지에서 달리고 오래 자란 가지 해가지에서 달리니까 이렇게 해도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이 가지를 잘라주는데, 이렇게 하면 나무를 자른 것을 치우기가 쉬운데, 이렇지 않고 평평하게 덕을 만들어 놓으면 나무를 치우기가 대단히 어렵습니다. 이게 이 줄기를 잘라낸 줄기를 잘라내기가 되게 어렵고 관리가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이 포도 수확한 곳이 낮기 때문에 관리가 쉽습니다. 예, 오늘은 이 포도 재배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이것을 잘 활용해서 다래나 머루도 이런 방식으로 기르게 되면 훨씬 관리가 쉬울 거라 생각이 됩니다. 예, 한울농원의 천상배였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한울농원입니다. 예, 오늘은 저들 다래, 토종다래 산림청에서 가져온 오텀센스, 신그린, 참그린 그 세 가지 품종 심어서 가꾸려고 하는, 올리려고 하는 것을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이게 이 줄을 쳐가지고 이제 포도처럼 올리려고 합니다. 오늘 이제 이게 설치하고 있는 중인데, 이게 줄은 요 위에까지 세 줄 치고 양쪽으로 세 줄씩, 그러니까 여섯 줄이 되는 겁니다. 한쪽으로 세 줄씩 쳐가지고 이 줄기가 올라가도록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이게 포도 하는 데 가면 이렇게 포도 아치형이 있습니다. 이 위에 비닐로 덮으시는 거. 저들은 비닐을 안 덮으시니까 그 아치는 안 가져왔고, 예. 이렇게 요 가로수 여기에 돼 있는 게 까치발이라고 합니다. 이 빛 45도 각도로 지금 현재 올라가 있는 거를 까치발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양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나사로 박고 이거 조리개로 치고, 나무 파이프 박는 것은 그 눌리서 해가지고 요걸 한 2m마다 한 개씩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이제 올해 제가 해보니까 두둑을 수평으로 해놓으니까 관리하기가 되게 어려워서 포도처럼 그렇게 재배를 하려고 하고 있는데, 요 한 개는 올해 봄에 심은 겁니다. 올해 봄에 심었는데 한 개는 올려봤습니다. 이렇게 올려 가지고 뭐 양쪽으로 가든지 한쪽으로 가든지 간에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가듭니다. 포도처럼 이렇게 한쪽으로 가도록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묶어 가지고 여기서 양쪽으로 가지를 받아서 여우로 이 줄 위로 올리는 겁니다.
여기 이제 다래는, 토종 다래는 그냥 산에 있는 다래가 아니고, 예, 산림청에서 가져온 오텀센스, 열매가 크죠 당당히. 그리고 신그린, 그리고 올해 처음 생산한 참그린, 그리고 쑥나무도 있습니다. 이게 쑥나무까지 해가 있는데, 요게 <clears throat> 요 가지는 여러 개가 필요 없고 한 개만 올립니다. 한 가지만 올려 가지고, 나무 한 가지만 올려 가지고 이 가지를 받아서 꼭 포도처럼 그렇게 하면, 근데 왜 이렇게 수평으로 하는 것보다 이렇게 하는 게 좋은가 하면, 이거는 다래가 줄기가 이 위에 있는 줄을 감습니다. 줄을 막 감기 때문에, 감게 되면 나중에 여기 줄기를 잘랐을 적에 치워내는 것이 되게 어렵습니다. 어렵습니다. 관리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관리가 이 전지했을 적에 전지했는 것을 쉽게 하고, 또 이 수확했는 놈, 수확한 놈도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포도처럼 이렇게 쭉 달리게 되면 수확하기 상당히 쉽습니다. 이제 아마 이렇게 수평, 이렇게 그 포도처럼 이렇게 한 데가, 예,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들이 머루도 보고 포도도 보고 이 다래를 보면서 그 이 특징이 비슷해서 그렇게 하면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한번 해보는 겁니다. 여기는 다래는 한 줄만 했습니다. 한 줄만. 저들이 농사를 본격적으로 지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는 이렇게 하면 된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짓는 긴데, 여기가 그래도 길이가 이거 90m 되기 때문에, 예, <clears throat> 그래도 여러 나무 됩니다. 이제 내년에는 여기에 이제 줄기가 다 올라가고, 내후년쯤에는, 내년에도 달릴 수 있습니다. 조금 달리겠지만 내후년쯤 되면 이제 정상적으로 달리기 시작할 겁니다. 요게 이렇게 가로로 이게 아까 전에 까치발이라 했는 거, 그리고 요 위에 철사가 있는데, 요 철사 같은 경우는 또 이 조리개가 따로 있습니다. 철사 조리개. 저 파이프 같은 경우는 파이프 조리개. 예, 위에 파이프 조리개 기둥 박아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져 나온 게 있는데, 저들이 다 이제 조립을 한 겁니다. 이제 내년만 되면, 내년 가을쯤만 되면 요 위에 줄이 다 올라가서, 줄기가 다 올라가서 그런 대로 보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수시로, 예, 다래에, 예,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예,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됐습니다.